10개의 연결 큐브로 만든 가 모양에서 나 모양을 빼내었습니다. 남은 모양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 그랬는데요. 실제로 가와 나 모양을 만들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결 큐브로 가와 나 모양을 직접 만들어 보았어요. 가 모양에서 나 모양을 찾아볼까요? 자, 가 모양에 이렇게 바닥에 있는 면을 관찰해 보면 바로 이렇게 나 모양 찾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나를 뒤집으면 한 가지를 더 찾을 수가 있겠죠? 그런 다음 가를 이렇게 돌려볼게요. 그럼 여기 있는 면도 마찬가지로 나 모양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자, 옆으로 돌렸을 때도 나만 샤샥 돌리면 이렇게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찾은 네 가지 모양에서요, 나 부분을 색깔을 달리하여 다시 만들어 보았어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우리가 찾은 거에서 이 바닥에 있는 면에서 찾았잖아요. 이때 나 모양을 빼고 남는 부분 이 모양이 남죠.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요, 여기서도 바닥에서 나 모양을 빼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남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 뒤에 있는 면에서 나 모양을 빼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되겠고, 그 다음 우리가 이렇게 이쪽에서도 나 모양을 빼면요, 다음과 같은 모양이 남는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보기에서 찾아보면요, 자, 1번에서 이 모양 찾을 수 있죠. 그리고 4번에서 이 모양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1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.